지금 이렇게 이제 파이어 생활을 하고 계신데 이게 가능하려면 자산과 월 현금 흐름이 어느 정도 받쳐줘야 되거든요. 지금 혹시 어느 정도이신지.
가구당 순 자산 규모로 따졌을 때는 한 상위 1% 안쪽?
<gasps> 여러분 안녕하세요.
월 현금 흐름은
쩐업주부예요. 오늘은 대기업에서 무려 22년간 근무하시고 작년 연말에 퇴사하신 따끈따끈한 파이어족 한 분을 모셨는데요. 리치노마드님 모시고 투자와 경제적 자유에 관한 유익한 얘기 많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유튜버 리치노마드입니다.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한 22년 정도 대기업에서 직장 생활을 하다가 나왔고요. 이제 경제적인 자유가 조금 만들어져서 그런 생활을 꿈꾸시는 분들한테 이런 얘기를 좀 들려줬으면 좋겠다, 뭐 같이 고민하고 방법을 찾는 그런 과정이 있고요. 그런 길을 찾고 있는 유목민 리치노마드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딱 들어봤을 때 대기업에서 22년 근무한 커리어를 뒤로 하고 경제적 자유를 선택한다는 게 쉽지는 않으셨을 것 같아요.
네.
어떻게 이렇게 경제적 자유를 꿈꾸게 되셨는지 혹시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대기업에서 22년 일했는데 제가 모시던 뭐 상사분들이나 이런 분들 중에서 정년퇴직하신 분이 5분도 안 되는 것 같아요.
네.
대부분 <laughs> 구조조정이나 명예퇴직이나 뭐 이런 형태로 다 먼저 나가셨거든요. 이제 그런 과정들을 보면서 아, 나도 정년퇴직해서 나가기는 쉽지 않겠구나 라는 생각을 했었고, 그래서 빨리 뭔가 경제적인 자유를 만들어야 내가 원하는 삶을 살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이제 그렇게 준비를 했었고, 하다 보니까 이제 회사가 좀 이전을 하면서 출퇴근 거리도 멀어지고, 그래서 시간을 좀 많이 길에다 버리는 상황이 오다 보니까 아, 이건 아니다, 차라리 나를 위해 좀 시간을 써보자, 뭐 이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그런 또 계기가 됐었고, 그래서 결정을 좀 하게 됐죠.
아, 네. 굉장히 빨리부터 경제적 자유에 대한 생각을 하셨던 것 같아요.
네.
그런데 지금 이렇게 이제 누구나 꿈꾸는 파이어 생활을 하고 계신데 이게 가능하려면 자산과 월 현금 흐름이 어느 정도 받쳐줘야 되거든요.
<laughs> 네.
네, 지금 혹시 어느 정도이신지.
글쎄요, 뭐 제 채널에서도 뭐 이렇게 제 자산 규모를 말씀을 드리진 않았었는데, 얼마 전에 이제 저도 그 영상을 이제 찍었었는데, 가구당 순 자산 규모로 따졌을 때는 전 그렇게 많다고 생각하지 않았는데 한 상위 1% 안쪽?
<gasps> 오, 네.
네, 그 정도인 것 같고요.
<laughs>
월 현금 흐름은 제가 옛날에 이제 꿈을 꿨을 때 한 달에 한 500만 원 정도만 내가 일을 하지 않고 들어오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많은 사람들의 꿈의 금액이죠.
그쵸. 근데 그게 생각보다 좀 빨리 이루어져서 한 3, 4년 전에 그걸 달성하고, 지금은 이제 그게 조금 더 빠른 속도로 커지고 있어서 그 이상 좀 들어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부럽습니다.
<laughs> 네.
<laughs> 그러면 이렇게 엄청난 지금의 자산과 현금 흐름을 이루시기까지 정말 많은 노력이 있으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까지의 투자 스토리를 조금 간단하게 들어볼 수 있을까요?
처음에는 어떻게 보면 이런 뭐 목표를 세우게 됐던 게 다들 이제 뭐 행복해지고 싶잖아요. 근데 행복해지려면 돈은 좀 있어야 되니까 <laughs> 돈이 좀 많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책을 우연히 보다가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라는 책을 봤어요.
네. 그렇죠.
워낙에 뭐 재테크계 바이블 같은 그런 책인데 그 책에 보니까 경제적 자유라는 표현이 있더라고요.
그렇죠. 음.
이건 뭐지? 그게 이제 뭐 제가 20대 후반이었던 것 같은데, 경제적 자유? 이건 뭐지? 돈이 필요해서 일을 하는 게 아니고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는데 돈이 들어오는 경지가 경제적 자유.
음. 음.
와, 이거다.
음.
이래서 이제 그때부터 목표를 세웠던 거죠. 40살에 나는 경제적 자유를 이루겠다. 뭐 이제 그런 목표를 세웠었고, 목표 금액을 그때 기준으로 한 10억 정도 모으면 되지 않을까.
아, 네네. 그쵸. 그땐 충분했죠.
그때는 충분했거든요. 10억이면 꼬마 빌딩 하나 샀어요. 그래서 아, 그 정도면 되겠지 하고서 이제 그런 목표를 세우고, 당장에는 이제 뭐 돈이 없으니까 열심히 모으는 방법밖에 없잖아요.
그쵸. 아, 그쵸.
허리띠 바짝 졸라매고 열심히 모으고, 아마 월급의 한 80%는 모았던 것 같아요.
네. 아,
뭐 어차피 제가 뭐 자취를 했던 건 아니었고 부모님이랑 같이 살았고 이제 나름의 목표가 있었기 때문에 뭐 이렇게 막 술 마시고 놀고 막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했고 <laughs> 약간은 짠돌이 코스프레를 하면서 열심히 모았죠.
아, 네. 네. 어, 네.
그래서 그런 이제 시드를 만들었고, 그 시드를 이제 차곡차곡 모으다 보니까, 그러면서 이제 공부를 하다 보니까 뭐 당연히 처음에는 예금으로밖에 뭐 시작이 안 되겠지만 보너스 나오면 또 묻어놓고 뭐 이제 그렇게 하다가 무슨 세금 우대해주는 펀드가 있었어요.
음, 네.
그러니까 연말정산을 해줄 때 요거 넣으면은 뭐 세액공제 해준다 그래서 이건 뭐지 하고 들어갔는데 이게 세액공제도 받고 수익이 또 생기더라고요.
어, 네. 네. 어,
그래서 이런 세상이 있네 하면서 그때부터 이제 주식이나 이런 쪽에 조금 관심을 갖다가, 마침 이제 제가 어떻게 보면 직접 투자했던 첫 케이스는 삼성전자를 정기예금 만기가 돼서 한 2천만 원, 그때 돈 되게 컸는데 삼성전자를 잠깐 샀어요.
아, 네.
다른 주식 하나도 모르니까.
네. 네.
근데 이거 며칠 만에 오르더라고요. 그다음 올랐다가 또 내려가니까 안 되겠다고 얼른 팔았거든요.
타이밍이 또 좋았네요. 네.
그때 돈으로 60만 원인가를 벌었던 것 같아요.
아, 네.
정말 며칠 만에.
<laughs> 네.
이자로 따지면은 한참 걸려야 되는데 며칠 만에 아, 이게 주식이구나 이러면서 이제 그때부터 주식에 관심을 가졌었고.
네. 아, 이거다. 그때 하셨구나.
그렇죠.
네.
왜냐면 이제 뭐 제가 지식이 부족해서 뭔가 부동산은 돈이 많아야만 할 수 있는 거, 갭 투자 뭐 이런 개념도 별로 없었기 때문에 아, 부동산은 아직 돈이 없으니까 안 되겠고 주식이나 뭐 이런 쪽 금융상품 쪽으로 한번 해보자.
아, 네. 그쵸, 그쵸. 네.
그리고 현금 흐름을 만들어야 자유로워질 수 있다는 생각을 많이 했었기 때문에 현금 흐름을 만들려면 어찌됐든 금융 자산이 좀 많아야 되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쪽에 좀 집중을 했고, 이제 그렇다 보니까 현금 흐름이 이제 어느 정도 만들어져서 조금의 자유를 이제 갖게 된 거죠.
아, 아, 그러면 처음부터 현금 흐름이 나오는 투자에 관심을 쭉 가지셨던 건가요?
네, 그랬던 것 같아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부동산이나 이거는 뭐 시드가 별로 없었으니까 힘들 거다라고 아예 조금 제껴놓았던 것 같고, 어찌됐든 내가 마음 놓고 놀려면 돈이 들어야 되잖아요.
네.
그렇죠.
월급을 대체할 돈이 늘어야 되는데 월급을 대체할 돈에 저는 집중했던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뭐 자산이 뭐 10억이 있으면 좋겠고 20억이 있으면 좋겠고 30억이 있으면 더 좋겠지만 내가 당장 다달이 쓸 수 있는 돈이 있는 게 더 중요하잖아요.
아, 그쵸.
압구정 현대아파트에 살고 있어도 현금 흐름이 없으면 가난하게 <laughs> 살 수밖에 없는 건데, 그래서 저는 현금 흐름에 좀 집중을 했던 것 같고, 그래서 금융상품 위주의 이제 어떤 투자들, 주식이든 뭐 금융상품이든 뭐 ELS 같은 것도 막 많이 했었고, 이제 그렇게 해서 현금 흐름에 좀 집중을 했었죠.
그렇죠. 아,
근데 이제 그게 현금 흐름 플러스 알파에 이제 항상 성장이 또 이제 따라 붙으니까 같이 자산도 커지는 구조가 만들어지더라고요.
그쵸.
그리고 어찌됐든 회사 생활을 계속 했었기 때문에 이제 들어오는 현금 흐름이 더해지면서 금융 자산이 갖고 오는 현금 흐름이 플러스 되다 보니까 점점 점점 자산이 커지는 구조가 된 거고요.
아, 아, 그러면 이제 주로 배당주 투자에 집중을 하셨던 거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일단은 성장주도 당연히 이제 관심을 갖기는 하지만 뭐 직장인들 다 마찬가지겠지만 이게 계속 공부를 하고 계속 들여다보고 이 트레이딩 하는 게 쉽지가 않잖아요.
그쵸, 그쵸.
네, 뭐 오늘 무슨 호재가 있고 악재가 있는데 팔아야 되고 사야 되고 그러는데 회의하고 있고 막 보고 들어가 있고 <laughs> 이러면 할 수가 없으니까, 그렇다 보니 조금은 편안하게 쭉 갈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라고 했는데 옆에 있는 친구가 이런 게 있어 라고 가르쳐 주더라고요.
머리 아프죠. 예, 예. 네. 음,
그래서 근데 그게 이제 그 연 배당률이 한 7%, 6, 7% 정도 나오는 상품이었는데 6, 7%면 괜찮겠다.
아, 네.
이제 이래서 이제 조금 투자를 해봤는데 그게 주가까지 같이 올라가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건 뭐지?
아,
나는 이자 7% 생각했는데 주가까지 올라가니까 괜찮은데 조금 더 모아볼까?
네.
하면서 이제 그렇게 점점 점점 모았던 게 지금 이제 저를 좀 자유롭게 만들어 준 거죠. 네.
아, 그러면 지금 쭉 얘기를 들어보니까 주로 현금 흐름이 나오는 배당주 투자에 이제 집중을 많이 하셨는데, 현재는 그러면 혹시 어떤 배당주를 가지고 계신지?
지금은 제 채널에서도 많이 말씀드리는데 맥쿼리인프라가 좀 비중이 많고요.
아, 국민 배당주.
그렇죠.
네.
네. 맥쿼리인프라를 제가 2012년부터 투자했거든요. 그러니까 거의 한 10년 투자한 것 같아요.
아, 10년.
네.
네.
맥쿼리인프라 비중이 제일 많고, 이제 미국 쪽에 워낙 또 배당주들이 좋은 게 많아서 미국에 이제 뭐 배당주들을 좀 갖고 있고, 이제 그런 거 보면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월배당 하는 게 또 있잖아요.
네.
이 월배당, 월배당 매력에 빠지면은 딴 거 못 합니다.
너무 매력적이죠. 네.
<laughs> 그래서 따박따박.
따박따박의 매력.
네. 그것도 요새 달러 환율이 좋아져서 플러스 알파가 또 생기더라고요.
어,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이제 그런 그 달러로 들어오는 뭐 월배당주들, 뭐 이제 그런 것들로 비중이 많이 구성이 돼 있죠. 네.
아, 그, 혹시 리츠도 조금 가지고 계신가요?
네, 리츠도 갖고 있고요. 리츠, 이제 국내 리츠도 조금 했다가, 근데 국내 리츠보다는 미국 쪽이 좋은 것 같아서 뭐 너무 잘 아시는 리얼티 인컴 같은 경우도 하고, ABR이라고 뭐 이제 그런 뭐 리츠도 조금 해보고, 어찌됐든 현금 흐름이 좀 수반되는 게 특히나 지금 요즘 오늘도 뭐 주식시장이 뭐 엉망이던데, 예, 이럴 때는 배당이라도 받고 있어야 <laughs> 견딜 수 있는 힘이 생기거든요.
음, 아, 네. 그쵸. <laughs>
그래서 그런 쪽에 투자를 주로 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그러면 지금 들어보니까 그 맥쿼리 인프라, 국내 인프라 펀드, 그리고 리츠, 그리고 미국 ETF 요렇게 이제 중심으로 투자를 하고 계신 것 같은데, 요 각각의 비중이 어느 정도 되시는지, 그리고 여기서 현금 흐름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지금 이제 국내 주식이나 국내 배당주가 한 70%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아, 네.
예, 미국 주식은 사실은 저도 미국 주식은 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뭐 코로나 터지고 뭐 그 이후부터 조금 비중을 늘리면서 미국 주식이 한 30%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거기서 뭐 말씀드렸던 대로 다 현금 흐름을 갖고 오는 주식들이 비중이 워낙 크다 보니까 예, 거기서 한 7대 3 정도의 이제 현금 흐름을 갖고 오는데, 예, 제가 예전에 이제 그 좀 꿈을 꿀 때 한 달에 한 500만 원 정도 내가 아무것도 안 하고 놀아도 들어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네. 그 이상이 지금,
그렇죠. 그게 어느 한 3, 4년 전 정도 이제 달성이 되고 점점 점점 더 커지더라고요.
네. 3, 4년 전부터 그러면 월에 500이 달성이 되고 이제 이렇게 초과되고 있는 상태인 건가요?
네, 네, 뭐 그렇게 됐네요.
아, 네.
<laughs>
<laughs> 그러면 지금까지 10년 동안 갖고 있는 종목도 있다고 하셨는데 혹시 그게 어떤 종목일까요?
그게 이제 맥쿼리 인프라인데요. 제가 처음에 샀을 때가 5,070원? 뭐 이 정도 됐거든요.
네.
근데 이제 10년 넘게 지금 투자를 하고 있는데,
지금 12,000원대 이렇게 되지 않나요?
네, 12,000원대, 올 초에는 14,000원까지 갔었는데 여태까지 나온 배당만 한 6,000원 돼요.
네.
그래서 따져보니까 배당 플러스 이제 주가 상승분까지 따져보니까 한 270% 정도 올랐더라고요.
10년 동안요?
네.
배당주인데도.
네. 연평균 한 15% 정도 올랐거든요. 그러니까 연평균 15%의 수익률이면은 어떤 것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 얼마 전에 무슨 기사 보니까 S&P 500이 2012년부터 21년까지 10년 동안 14.3%인가 올랐대요, 연평균.
네, 네.
그리고 서울 시내 집값이 8.2%? 물론 뭐 강남하고 뭐 이제 지역 따라 좀 차이도 나고 하긴 하겠지만 평균으로 따져서는 10%가 채 안 되더라고요.
10%가 안 되네요. 네. 네.
근데 뭐 15%가 올랐으니까 이거 괜찮네 하다 보니까 이제 비중이 점점 점점 커지는, 아, 예, 그렇게 됐죠.
네. 네. 아, <laughs> 그러면 맥쿼리 인프라가 국민 배당주라는 별칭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게 어떤 종목인지 좀 간단하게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펀드 이름 자체가 이제 맥쿼리 인프라 펀드이기 때문에 국내 인프라에 투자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고속도로나 공항에 갈 때 가게 되는 뭐 인천대교라든가 그런 고속도로가 좀 이제 가장 많고요.
아, 네.
다음에 최근에 이제 도시가스 뭐 이런 업체들도 또 추가로 인수를 하면서 이제 조금씩 사업 구조가 달라지고 있거든요.
아,
부산 신항만도 자산으로 갖고 있고, 상품이 이제 매력적이라고 느꼈던 게 사업이라고 하는 거는 분명히 좋을 때가 있고 안 좋을 때가 또 있잖아요.
그쵸.
근데 이제 이 인프라 자산에 투자를 하고 정부가 재원이 부족했기 때문에 민자 자금을 끌어들인 건데, 이 업체들한테 어느 정도의 수익을 보장을 해준 거죠. 최저 보장의 이제 수익을 갖고 있기 때문에 고속도로에 차가 안 다녀도 <laughs> 업체는 어느 정도의 수익을 갖고 갈 수 있는 자산들의 비중이 좀 있고요.
아, 네. 네.
그런 이제 네, 안정적인 이제 사업 구조를 갖고 있고, 또 어찌됐든 인프라 사업이라고는 하지만 사실 조금 안을 들여다보면 이게 금융 상품이거든요.
아, 사업 구조가 너무 매력적이네요. 네.
공모를 통해서 자금을 받고, 또 아니면 이제 그 대출을 받아서 나온 그런 저금리로 땡겨놓은 이 자금들을 갖고 이제 후순위 채권이라든가 뭐 이런 쪽으로 금리를 높은 이제 대출을 해주면서 또 이제 수익을 확보를 하거든요.
아, 아.
한마디로 돈놀이 하고 있는 건데.
그렇죠. 돈 놓고 돈 먹기.
<laughs> 그렇죠. 우리가 은행 걱정은 하지 않잖아요.
그쵸, 그쵸.
예, 이제 그런 개념이어서 아, 이게 굉장히 매력적이구나, 안정적이구나.
비슷한 개념인 거네요.
그리고 이제 올라갈 때 많이 안 올라가더라도 떨어질 때 많이 안 떨어지거든요.
음, 그쵸. 배당주는 그런 종목이어야 되니까.
네, 네. 그래서 그런 안정성이 있어서 좀 오래 갖고 갈 수 있지 않겠나 뭐 하는 생각을 했는데, 뭐 지금까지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배당주 투자를 집중적으로 하셨다 보니까 매년 배당금이 나왔을 텐데 이 배당금은 혹시 어떤 식으로 활용하셨는지.
네. 배당금을 재투자를 꽤 많이 했거든요.
다 전부 거의 재투자를 하셨나요?
그렇죠. 어떻게 보면 목표를 좀 정한 것 같아요.
음,
예를 들어서 맥쿼리인프라 같은 경우 투자했을 때 1년에 주당 한 500원 정도 뭐 이렇게 배당금 주던 시절이 있거든요. 지금 거의 800원 주고 있는데, 그 500원을 이제 뭐 예를 들어서 10만 주가 있으면 5천만 원이 나오잖아요.
네. 네. 단순 계산해도, 네.
그렇죠. 5천만 원이 나오면 놀아도 되는 거잖아요. 아까 네, 이제 그런 식으로 아, 내가 주식수를 이 정도 만들면 되겠다라는 거를 이제 어떻게 보면 포커스를 하고 계속 배당 나오는 거를 또 사고 또 사고 하는 식으로 계속 이제 투자를 한 거죠.
그쵸, 그쵸. 음,
그렇게 되니까 이게 이제 복리 구조가 되거든요. 그런 형태.
자연스럽게 굴러가기 시작한 거네요.
그렇죠. 그래서 복리 구조가 되니까 이게 눈덩이처럼 점점 점점 빨라지니까 거기에 이제 아까처럼 한 15% 이상의 수익률이 나오니까 빠른 속도로 커진 거죠.
음, 그러면 혹시 지금 쭉 계속 배당주 투자에 포커스를 맞추셨다고 했는데 성장주 투자는 아예 전혀 안 하고 계신가요?
아, 그렇진 않죠. <laughs> 올라갈 때 좀 덜 올라가잖아요. 떨어질 때 덜 떨어지는 이제 뭐 안전성은 좀 있다고 하지만, 특히나 코로나 터지고 나서 막 주가가 1400에서 3000까지 막 올라갈 때 다른 주식 막 달려가는데 내 주식은 안 달리고 있으면은 이게 상대적인 또 박탈감이 느껴지잖아요.
네, 그쵸. 그쵸. 쓰리죠. <laughs> 네.
그렇다 보니까 저도 당연히 성장주 투자를 하죠. 지금도 제 포트 안에는 구글도 있고 아마존도 있고 테슬라도 있고 뭐 심지어 TQQQ도 들어갔다가 까먹고 있고, 현대차, 물론 약간 우량주 쪽에 성향이 좀 강하기는 한데 당연히 성장 차익을 노린 투자들도 당연히 하긴 합니다.
아, 아, 네. <laughs> 네. 네, 네.
근데 그 성장주들에 대한 투자를 해서 얻는 수익이 생각보다 그렇게 크지가 않더라고요. 제가 실력이 좀 부족한지.
아.
<laughs> 그리고 스트레스를 또 많이 받잖아요.
<laughs> 신경을 더 많이 써야 되니까.
네. 그것보다는 차라리 속 편하게 쭉 갈 수 있는 거를 더 모으는 게 낫겠다는 생각이 하면 할수록 더 많이 드는 것 같아요. 요즘에 특히나 이제 유튜브나 이런 채널들 보면 워낙 정보가 많아지니까 이것도 괜찮은 것 같고 저것도 괜찮은 것 같고, 원래 제가 포트 안에 이렇게 종목 수가 많지 않았는데 하다 보니까 뭐 한 20, 30 종목이 금방 쌓이더라고요.
아. 네. 그쵸. 그쵸. 귀가 팔랑팔랑. 네.
근데 결국에 돈 벌어오는 거는 몇 개 안 되거든요. 근데 그 몇 개 안 되는 돈 벌어오는 종목 중에 대부분이 이제 배당주인 거고, 성장주들은 죄다 마이너스고 뭐 이러니까, 하지만 구조상으로 신경 많이 쓰는 거에 비해서는 별로 남는 게 없다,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하는 편이죠.
아. 그러면 혹시 이제 배당금을 재투자하실 때 지금 말씀하신 성장주 투자에 조금 넣으시는지 아니면 전부 배당주 투자에 다 재투자를 하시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시장 상황에 따라서 좀 다르긴 하겠지만, 사실 지금 저 같은 경우는 배당주 비중이 워낙 크다 보니까 성장주 쪽으로 좀 가고 싶은 욕심이 있거든요.
네. 아, 네네네.
그래서 배당금 나온 걸로 성장주에 투자하고 뭐 이제 이렇게도 많이 하는 편이죠.
아.
아직까지는 실력이 좀 별로인 것 같아요. <laughs> 성적은 별로 좋지 않습니다.
<laughs> 그리고 또 제가 알기로 자녀 명의로 배당주 투자를 꾸준히 해주신 걸로 알고 있어요. 이렇게 자녀 명의로 투자를 하면 좋은 점이 특별히 어떤 게 있을까요?
자녀 명의로 하면 일단은 이제 제가 배당주 중심으로 투자를 하다 보니까 배당금이 많이 나오게 되면 이제 종합소득세 이슈가 생기잖아요.
네. 아,
그러면 세금도 더 많이 내야 되고, 근데 이제 이게 분산이 되는 효과가 있고요.
아,
절세를 좀 할 수 있는 효과도 있고, 네, 그리고 종합소득세 내고 나면은 건강보험료도 올라가거든요.
되게 실질적인 팁이네요. 네. 아,
그런 것도 좀 줄일 수 있고, 그것보다는 사실은 근본적인 목적은 이제 우리 애들은 수저로 살지는 않았으면 좋겠다.
네.
부모를 잘 만나서 금수저로 태어나진 못했지만 동수저 정도로 <laughs> 시작은 할 수 있게끔, 이제 애들은 또 시간이라는 자산이 있잖아요.
음, 음. 네.
이걸 계속 복리로 굴려주다 보면 시간이라는 충분한 또 자산이 있기 때문에 복리와 시간의 마법이 그들을 조금 더 자유롭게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서 꾸준히 지금 하고 있는 중입니다.
음. 이렇게 자녀 명의로 투자하는 게 여러 가지 좋은 점들이 정말 많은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애들한테는 자기 계좌에 뭐가 얼마 있다는 얘기는 안 하지만 설날에 뭐 세뱃돈 받고 이러면은 본인이 관심 있는 종목을 사라고도 하거든요.
네. 네.
올해 같은 경우는 세뱃돈 대신에 네가 좋아하는 주식을 사줄게 라고 해서 사줬어요.
네. 어떤 종목을 샀나요?
좀 성적은 좀 안 좋았습니다.
<laughs> 아, 아, 네.
카카오하고 뭐 애플, 하이브 뭐 이런 거였는데 애들이 이제 관심을 갖고 자꾸 얘기를 하거든요.
네.
아빠 내 거 떨어졌어. 지금 더 살까? 뭐 이런 얘기를 자연스럽게 하게 되니까 이제 경제 공부를 미리 시키는 어떤 그런 좋은 점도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이제 배당주 투자 중심으로 말씀을 해주셨는데 혹시 주식 외에 부동산 투자는 아예 안 하시는지.
부동산 투자는 돈이 좀 많아야 하는 건가 보다 라고 해서 사실은 신경을 많이 못 썼어요.
네.
근데 부자이신 분들 보면 다들 부동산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부동산 공부도 좀 하고 이제 투자도 했는데 뭐 공부가 잘 안 돼 있는 상태에서 하다 보니까 그렇게 재미를 보진 못했었거든요.
아, 네.
부동산도 약간 주식 같은 줄 알고 샀다가 좀 오르면 팔아버려야 되는 줄 알고 또 팔았더니 그 다음에 확 올라버리고 뭐 이제 이런 속쓰임도 있고 그러는데, 그래도 요즘은 이제 공부를 조금 더 하다 보니까 조금씩은 나아지는 것 같습니다.
아, 또 그런, 네.
그래서 갭 투자도 좀 해보기도 하고 그런 것도 조금씩 조금씩 하죠, 당연히.
아, 네. 그러면 혹시 배당주 투자를 꾸준히 해오셨는데, 지금 생각하니까 내가 자산을 불리는 측면에서는 성장주 투자도 좀 같이 하면 좋지 않았을까 이런 아쉬움은 없으신지.
당연히 예를 들어서 테슬라 같은 경우 뭐 어마어마하게 오를, 남들 막 테슬라 살 때 저거 너무 위험한 거 아니야 뭐 이런 생각으로 별로 안 했었단 말이죠.
아, 네.
뒤늦게 이제 한참 올랐을 때 사갖고 물려있고 막 이랬었는데, 그런 거에 대한 조금 더 생각과 지식이나 뭐 공부를 조금 더 했었더라면 좀 더 빨리 되지 않았을까 싶기는 한데, 한편으로는 또 제가 거기다가 얼마나 자산 배분을 할 수 있었을까를 생각해 보면 그렇게 비중이 크진 않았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아,
그러니까 워낙에 좀 성향 자체가 안전제일주의인지 모르겠지만 중위험 중수익으로 쭉 꾸준히 가는 거를 좀 좋아하는 편이어서 성장주 이거 좋을 거야 라고 하더라도 그 비중을 그렇게 막 뭐 한 20, 30%씩 담지는 못했을 것 같거든요.
네. 아.
만약에 조금 더 지식이 있거나 실력이 좋았다면 이제 비중을 더 늘리기는 하지 않았을까.
그러면 지금 다시 배당주 투자를 했던 그 처음 그때로 돌아간다면 주식과 부동산 중에 여전히 주식을 선택할 것 같으신지?
지금은 좀 달랐겠죠. 지금 정도의 어떤 지식이 있었다면 부동산 비중을 조금 높이지 않았을까.
아, <laughs> 네.
<laughs> 그렇긴 한데 제가 리치노마드 채널에서도 계속 배당주 투자를 강조하는 이유는 그거거든요. 부동산을 정말 잘하시는 분들 보면 임장도 열심히 다니시고 굉장히 공부를 많이 하세요.
그쵸, 그쵸.
주식은 컴퓨터 앞에만 앉아 있어도 공부를 할 수 있는데 부동산은 그렇지 않잖아요.
네. 해야 되니까.
발로 뛰어야 되는데 그런 시간을 내는 것 자체가 쉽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직장 생활을 하고 아니면 뭐 자영업을 하시던 자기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시간을 내고 계속 그걸 쳐다볼 수 있는 여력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근데 배당주는 그 회사가 열심히 잘 굴러가고 있다라는 것만 어느 정도 본인이 믿을 수 있고 계속 그 확인만 한다면 그 회사에서 알아서 돈 잘 벌어서 저한테 넣어주는 거니까 그게 조금 더 쉬운 투자라고 생각했거든요.
네, 맞아요.
그리고 쉽고 오래 할 수 있는 투자.
아, 네.
이제 그런 측면에서 계속 저는 특히나 이제 초보자분들한테는 배당 투자를 더 권하는 거고,
그러면 이제 주식 투자는 할 거다라고 말씀하셨는데 배당주랑 성장주 투자 중에서 여전히 배당주 투자에 집중을 할 것 같으신지 아니면 그때로 돌아간다면 적절히 5대5라든지 이렇게 비중을 좀 조절할 것 같으신지.
미래를 알 수 있다면 성장주를 했겠죠.
<laughs> 네.
<laughs> 미래를 모르니까.
네.
그리고 그렇죠.
모른다는 가정하에. 네.
희한하게 또 내가 고른 성장주는 잘 안 가는 약간 그런 마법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네.
그래서 저는 약간 뭔가 계산이 되는 투자를 좋아하거든요. 제가 이제 뭐 예전에 회사에서 했던 일도 경영관리 쪽에 일을 하다 그러니까 숫자상으로 예측이 가능하고 어떻게 어떻게 가겠다라고 하는 것들이 어느 정도 확신을 갖고 갈 수 있는 구조를 좋아해서, 물론 지금보다는 좀 비중은 달라지겠죠.
음,
지금은 거의 한 90%가 배당주고 뭐 한 10%가 성장주라 그러면 아마 한 뭐 60, 70%만 뭐 배당주로 가고 한 30, 40%는 좀 더 공격적으로 운영하고 뭐 이런 식으로 좀 달라지지 않았을까 뭐 그런 생각은 해봅니다.
음. 아, 지금 이렇게 누구나 꿈꾸는 파이어 생활을 하고 계신데 지금 현재 파이어 생활을 100점 만점으로 표현해 주신다면 몇 점 정도 될까요?
네. 90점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굉장히 높은 점수인데요?
네, 경제적 자유가 생기면 이제 뭐 시간적인 자유가 생긴다는 거는 누구나 알잖아요.
네.
근데 제가 슈퍼개미 김정화님의 책을 보다 보니까 관계적 자유라는 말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그 관계적 자유라는 말이 사실은 요즘 제일 뭔가 저에게 행복감을 더 주는 것 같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회사 일을 하면서 직장 상사와 뭔가 잘 안 맞을 때도 있을 거고, 이건 분명히 내 생각엔 아닌 것 같은데 해야 되는 일이 있을 때도 있고, 이제 그런 것들을 제가 안 하고 싶은 일을 안 할 수 있는 거고, 만나고 싶지 않은 사람을 안 만나도 되는 거고, 관계 속에서 받는 스트레스가 좀 많잖아요.
어, 음, 네.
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여유를 갖고 자유를 갖게 된 게 제일 좋은 것 같고요.
음,
근데 이제 가끔은 직장 생활을 막 하면서 치열하게 하면서 하나씩 뭔가 성과를 만들어냈던 그런 기억들이 살짝 좀 그리울 때도 가끔씩은 있어요.
음,
조금 힘은 들지만 뭔가 이렇게 결과물을 만들어냈을 때 짜릿함 같은 것도 또 있잖아요.
음, 네. 네.
이제 그런 게 마이너스 10점인 것 같고, <laughs> 나머지 대부분은 제가 이제 일하고 싶을 때 일하고, 놀고 싶을 때 놀고, 만나고 싶은 사람 만나고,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음. 그러면 사실 굉장히 현실적인 문제인데 이게 내가 직장을 다닐 때랑 지금 4인 가족이신데 이 4인 가족이 내가 파이어를 했을 때랑 생활하는 수준이 달라지면 또 이게 좀 만족감이 떨어질 수 있거든요. 혹시 지금 이제 월 지출 같은 게 직장 다닐 때랑 비교해서 어떻게 이뤄지고 있는지.
제가 이제 소위 말해 파이어를 선언할 때 기준이 그거였거든요. 내가 회사에서 받는 월급을 대체할 수 있는 게 준비가 되었는가 였는데, 지금 오히려 작년보다 소비가 더 늘어난 것 같아요.
음.
이게 뭐 원한 건 아니었고요.
<laughs> 네.
<laughs> 금리가 올라가서 이자를 좀 많이 내기도 하고, 애들 이제 학원비가 조금 더 들어가기도 하고, 물가 상승에 의한 부작용 같기도 한데, 어찌됐든 제가 회사를 다닐 때나 지금이나 소비의 수준은 거의 뭐 변함이 없는 것 같습니다.
아, <laughs> 네. 아, 네네네. 네네. 아, 그러니까 충분히 비슷한 생활 수준을 유지하면서 지금 파이어 생활을 하고 계신 거네요.
네, 가끔 보면 이제 물론 사람마다 가치관이 다르고 생각하는 게 다르겠지만, 저는 내가 100이란 걸 노리고 살다가 갑자기 30만 하면서 나는 자유로워라고 얘기하는 거는 사실 자기 위안이라고 밖에 생각이 되지 않거든요.
음, 그쵸. 네.
내가 충분히 하고 싶은 것들을 할 만큼을 이제 구조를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자유롭다라고 얘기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하여튼 저는 목표를 그렇게 잡았었던 것 같아요.
네.
내가 버는 월급을 대체할 만큼의 현금 흐름을 만들 때까지는 열심히 살겠다. 그래서 정말 알뜰하게 살았죠.
아, 네.
그 보상이 지금 이제 이런 생활로.
네. 네.
그러면 이제 막 파이어를 꿈꾸고 도전하시는 분들한테 특별히 해주고 싶은 조언이나 말씀이 있으시다면.
제가 어저께도 영상을 하나 올렸는데요. 저희가 회사 다닐 때 보면은 이제 중장기 계획을 세우고 내년도 사업 계획을 세우고 또 매달 그 계획을 달성했는지 실적 분석을 하고 막 한단 말이죠.
네.
근데 그런 거 할 때 맨날 야근하고 막 하는데요.
네.
내 인생의 계획을 그렇게 촘촘하게 세워본 적이 있는가라는 질문을 하게 되더라고요.
네.
파이어를 꿈꾸는 게 그냥 막연히 와, 저 사람은 좋겠다가 아니고 내가 나중에 이런 모습으로 살기 위해서는 얼마 정도의 어떤 자산과 현금 흐름이 있어야 되고 또 그 시점이 됐을 때 내가 뭘 하면서 어떻게 살고 싶다라는 것들을 계획을 세우는 것도 꽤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목표를 만들고 거기에 이제 달성하기 위해서 실천하는 과정들이 훨씬 더 중요한 것 같은데, 그런 걸 하나씩 둘씩 이제 준비를 하는 과정, 그리고 사실은 요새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수단들이 되게 많이 생겼거든요.
네. 그쵸.
그런 거를 잘 보고 공부하시다 보면 본인한테 맞는 투자가 있거든요. 본인한테 맞는 투자를 이제 좀 찾아가실 거고, 근데 이제 이게 꾸준히 시간이라는 마법을 만나면 저는 충분히 된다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큰 부자는 정말 하늘이 내려줄지 모르겠지만 어느 정도의 부는 본인이 노력하면 충분히 저는 할 수 있다고 보고요.
혹시 이제 지금 1억 정도의 투자금으로 뭔가 파이어족을 위한 투자를 한번 시작해보자 하시는 분들한테 어떤 투자를 하면 좋을지.
네. 이제 물론 본인의 수준이나 그 자금의 성격이나 뭐 이런 부분에 따라 좀 달라지겠지만 저는 안정적으로 갖고 갈 수 있는 어떤 기반이 있어야 된다고 보거든요.
네.
이제 그걸 항상 배당주 투자로 얘기하는 건데, 예를 들어서 배당주 투자로 안정적으로 뭐 한 7%, 뭐 10%, 미국 같은 경우는 뭐 CEF라고 뭐 하는 이제 폐쇄형 펀드나 뭐 이런 부분 보면 월배당으로 뭐 12% 이렇게 나오는 것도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연 12%.
네.
물론 리스크는 좀 있어요. 근데 이제 그런 부분도 사실 잘 활용을 하면 배당 수익률을 높일 수 있거든요. 포트폴리오를 나름대로 구성을 하면 연 7에서 10% 정도의 수익률은 충분히 가능하다고 봐요. 만약에 1억씩 해서 퍼센트 정도의 복리로 수익을 낸다고 하면은 10년 뒤면 그게 2억 몇천까지 올라가고, 그걸 뭐 매 10년마다 1억씩 넣는, 그러니까 30년 동안 이제 한 3억 정도가 들어간다고 하면 계산해 보니까 한 25억이 되더라고요.
네. 아, 정말요?
네, 저도 깜짝 놀랐어요.
<laughs>
그래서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어떻게 3억이 25억이 되지? 이거 사기 아니야? 라고 할 수 있겠지만, 물론 매년 10%의 수익을 내는 게 쉽지는 않지만 복리로 갔을 때 사실 1%의 수익률이 왔다 갔다 할 때 마지막에 결과가 굉장히 크게 달라지거든요.
네. 그쵸. 네.
이제 그런 실력도 쌓는 거죠. 처음에 당연히 1년에 10% 수익률을 못 내겠지만 처음에는 5%, 6%, 나중에 가면은 뭐 이제 20%씩 또 뭐 수익이 나는 해도 있어요.
네. 네.
살다 보면.
그쵸.
<laughs> 그래서 저도 최근에 한 9년 정도 제가 수익률을 따져보니까 연평균 16% 정도 나오더라고요. 9년 되니까 거의 따따블이 되는.
굉장히 실질적인 팁까지 알려주셨는데, 그러면 이제 앞으로의 계획이 또 궁금해져요. 혹시 어떤 계획이 있으신지.
저는 이제 제가 이 사실 유튜브 채널을 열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제가 아는 사람, 제가 좋아하는 사람들도 경제적으로 자유로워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후배들이나 옆에 동료들한테 이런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 사실 제가 열심히 얘기를 해도 따라오는 분들이 이렇게 많지 않더라고요.
네. 네. <laughs>
근데 이제 그런 얘기를 누군가는 듣고 싶어 하지 않을까라고 해서 이제 유튜브 채널을 열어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래도 제 부족한 얘기지만 들어주는 분들이 점점 점점 늘어나는 게 재밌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런 길을 찾아가시는 분들하고 같이 고민을 하고 방법을 찾으면서 누군가에게 조금은 선한 영향력을 줄 수 있었으면 좋겠다.
네. 오늘 이렇게 무려 22년 동안 꾸준히 직장 생활을 하시면서 한쪽에서는 배당주 투자로 경제적 자유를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셔서 지금의 파이어를 이루신 리치 노마드님을 만나 뵙는데요. 더 자세한 이야기들은 리치 노마드님 채널에 영상으로 남겨져 있으니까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